이천이십일 년 중앙대 자연계 이 어, 문제 일 번입니다. 제한시간 약 십오 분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 일 번 내용을 보죠. 좌표 평면 위의 점 P는 동전을 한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대각선으로 가요. 오른쪽 대각선 방향 위로 한 칸, 뒷면이 나오면 오른쪽 대각선 방향 아래로 한 칸만큼 이동한다. 자, 여기 보시죠. P에서 한 칸 올라가고 한 칸 올라가고 또는 한 칸 내려가고 이렇게. 동전을 반복적으로 던지는 실험의 결과 아래의 그림과 같이 원점 O에서 출발한 점 P가 점 Q 십이 콤마 팔에 도착했다고 할 때, 자, 십이 콤마 팔에 도착했다고 할 때 원점을 출발한 이후 점 P가 X축에 닿지 않았을 확률입니다. X축에 닿지 않았을 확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서 여기 어차피 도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로 쭉 가면 되는데 만약에 지금 여기서처럼 내려오면 안 되는 거죠. 내려와서 가게 되면 여기서 만나게 되니까. 자, 그 확률을 구해달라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 내용 이해는 다 되시죠? 자, 그러면은 어쨌든 뭐 P에서 Q로 가는 모든 경로에서 확률은 다 똑같잖아요. 어떤 확률이든. 지금 총 열두 칸을 움직여야 되는 거죠. 총 열두 칸을 움직여야 되니까, 왜냐하면 지금 대각선으로 가서 그래요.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대각선으로 가니까 한 번에 두 칸씩 가는 개념이라서요. 아, 그러니까 확률은 다 똑같아요. 이분의 일에 십이 제곱? 그렇죠? 맞겠죠? 그러니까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냥 구체적으로 확률 뭐 따지는 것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자, 첫 번째, P에서 Q로 가는 모든 경우의 수, 알겠죠? 그냥 모든 경우의 수입니다. 갈 수 있는 모든 방법. 자, 이때 앞면이 몇 변 나오는지 모르니까 앞면 나오는 횟수를 정하시고요. 앞면 나오는 횟수를 A, 그 다음에 뒷면 나오는 횟수를 당연히 그럼 B로 놓을게요. 뒷면 나오는 횟수는 B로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 조건을 따져보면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열두 번 던지는 거니까 A 플러스 B가 십이가 돼야겠고요. 그 다음에 앞면이 더 많이 나와야겠죠. 당연히 십이 콤마 팔이니까요. 그죠? 차이가 사가 되는 거니까 A 마이너스 B는 어, 팔이 되겠군요. 사가 아니고 팔. 자, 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요. 요걸 바로 연립하시면 A하고 B가 나오겠네요. 그죠? A하고 B는 십 콤마 이가 나오는군요. 맞죠? 그러니까 앞면이 열 번 나와야 되고 뒷면이 두 번만 나와야 되겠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구하는 경우의 수요. 모든 경우의 수였으니까 구하는 경우의 수는 얼마죠? 어, 그렇죠. 뭐 십이 combination 십이나 십이 combination 이 하시면 되겠죠? 육십육입니다. 이게 모든 경우의 수예요. 자, 이제부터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X축에 닿지 않는 거니까 X축에 닿지 않는 경우의 수를 직접 구해보겠다 이겁니다. 닿지 않는 경우를 직접 구해보겠다. 닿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거예요. 뒷면이 두 번만 나와야 된다. 자, 이게 이제 주목 대상이에요. 뒷면은 두 번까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출발해서 안 닿아야 되니까 처음에 출발 무조건 위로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한 칸 가고 나면, 한 칸만 가고 나면 뒷면 두 번 나올 수 있으니까 두 번 나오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안 되겠죠. 자, 그럼 두 번 나오면요. 앞면이 연속 두 번 나오면 그때 뒷면이 두 번 연속 나오면 또 닿네요. 안 되겠죠. 근데 만약에 앞면이 세 번 나왔어요. 연속으로. 그럼 어떻게 돼? 뒷면이 두 번 연속 나와도 절대 닿을 수 없잖아요. 맞나요? 자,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X축에 닿지 않는 경우, 닿지 않는 경우의 수요 를 구해보면 첫 번째, 자, P가 처음에 영, 영이었죠? 원점에서 그냥 무조건 올라가는 거야. 일, 일, 그 다음에 이, 이, 그 다음에 삼, 삼까지 무조건 진행한 거야. 알겠죠? 이렇게 진행한 경우에요. 그러면 지금 총 열 번의 앞면 중에 내가 한 번, 두 번, 세 번 썼거든요. 그럼 일곱 번 남았어요. 뒷면은 두 번 그대로 나왔고 이제는 뭘 해도 절대로 X축에 닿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해당되는 경우의 수는요. 총 지금 앞면이 일곱 번 남았고요. 그죠? 뒷면은 두 번 다 남았다 이거야. 뒷면 두 번 다 남았으니까 총 아홉 번 중에서 아무거나 나오면 된다 이거죠. 구십이 하시면 되겠다. 이게 삼십육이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다른 패턴. 자, 이번에는 영, 영에서 일, 일까지 갔고 이까지 갔어. 자, 위로 두 번 갔어. 두 번 갔는데 이제 뒷면이 한번 나오는 거야. 뒷면이. 그래서 삼, 일로 가. 이게 뒷면이 한번 나온 거예요, 지금. 그죠? 이게 뒷면. 그 다음에 삼, 일에서 다시 올라가야지. 내려오면 안 되니까. 자, 사, 이. 이렇게 하시면 다시 올라간 거예요. 뒷면을 한번 사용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앞면을 하나, 둘, 세 번 썼는데 뒷면이 여기 한번 들어간 거죠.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게 뭐가 있어요? 어, 앞면은 계속 일곱 번 남아 있고요. 뒷면은 한 번 남은 거예요. 뒷면은 한 번. 그러니까 이건 총 합치면 여덟 번 중에 팔십일 하시면 되니까 팔 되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때 이 두 가지밖에 없죠? 생각해 보세요. 뒷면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잖아. 한 번 들어가려면. 여기 안 되잖아. X축 닿으니까. 그죠? 빠진 건 여기서 했고요. 됐죠? 자, 그러니까 X축에 닿지 않는 경우는 일 플러스 이를 하시면 얼마예요? 삼십육에다 팔 더하니까 사십사네요. 맞죠? 따라서 구하는 확률은 아까 구한 게 육십육이었죠? 육십육분의 사십사. 그러니까 삼분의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맞나요? 자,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도 있겠죠. 당연히. 뭐 확률이나 경우의 수 문제는 워낙 구하는 서로 다른 종류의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예, 얘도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사건 이용할 수 있어요. 여사건. X축에 닿는 경우 이렇게 푼 사람도 있겠죠. 여사건을 이용해서 어, 일 번 상은 똑같고요. 여기서 일 번은 똑같고 이거는 당연하지. 모든 경우에서는 변한 게 없고 여기서는 여사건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닿는 경우, 닿는 경우. 이제 여기서는 X축에 닿는 경우로 간 사람은 이렇게 풀면 됩니다. 닿는 경우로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원점에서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 일 마이너스 일까지. 자, 이거 몇 가지? 그렇지. 십일 씨 일 하면 십일이겠네. 그 다음에 당연히 또 영, 영에서 올라갔다가, 그지? 내려오면 이 영이야. 그렇죠? 요거. 이렇게 하면 요게 십, 씨 원이니까 십이 되겠죠. 그 다음엔요. 영, 영에서 일, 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 이까지 갔다가 두 번 연속 내려오면 돼. 삼, 일, 사, 영까지 두 번 내려와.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팔 씨 영이니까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일 번에서 구한 게 총 예순여섯 가지였거든요. 거기에서 지금 구한 걸 빼면 되죠. 십일, 십, 일이니까 얼마? 십일, 십일, 이십이, 사십사네요. 맞죠? 어, 그러니까 같네요. 육십육분의 사십사는 삼분의 이. 이렇게 해서 풀어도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해됐지요? 자, 이상입니다.